자, 그 다음에 또 대결이 있죠.
어, 이거
와, 이 진짜 대박이었다.
야, 이거는
아, 이거
이건
잠깐만요.
진짜
월드컵이었어요, 우리.
정말 팔 강전이고 슈퍼좀비의 오순정, 섹시매미의 김아무개 경기.
다. 거의 다 똑같을 거예요.
아, 이거 진짜
명경기 됐어 진짜.
와,
그죠?
아, 김아무개 씨가
우리 보는 눈 있잖아.
보는 눈이 틀려.
솔직히
아, 너무 멋있었어.
어.
나 진짜 너무 팬 됐어.
솔직히 김아무개, 김아무개 솔직히 왜 뽑냐 했잖아.
진짜, 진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
이게 나올 거야 아마.
니 보는 눈이 없어.
어, 이거 좀 너무 우리랑 안 맞다 결이.
안 맞다.
그쵸?
어떻게 김아무개님 뽑을 수 있지?
예능으로 가네. 형들 또 예능으로 가네.
했는데 앞으로 지금 그러니까 눈이 너무 역시 예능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게 봐봐, 장난 아니잖아.
근데 나중에 팔 강전
얘는 아니야. 얘는 말이 하는 건 아니고 눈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야.
그럼 우리 그걸 봤어. 우리 그걸 봤어.
그러니까 그치?
아, 나 이 경기 보고 진짜 아무개, 와, 나 진짜 아무개 빠 됐어요 지금.
나 근데 이건 진짜 나 빨리 보고 싶어.
아,
먼저 봐서 너무 좋을 정도로 순정파이터 내에서 가장 빨리 먼저 기다려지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고 소개해주고 싶은 경기가 이 경기예요.
와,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정말 어, 이런 말하면 안 되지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다른 참가자에 비해서 제일 떨어지는 두 분이거든요.
조금 떨어지지.
근데 저희는 그 김아무개, 어, 김아무개 우리 지원자가 기술적으로 떨어지고 체급도 사실 어,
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많이 없어.
낮은 체급에 가도 되는 체급임에도 자기보다 높은 체급으로
맞아요. 음,
그, 네. 어, 그리고 그 날이 그 저, 그 시합 전에 그 하루 전에 그 좀
나갔어요. 네.
네, 조부.
사카오 있었잖아.
음,
그 마음이요, 어, 마음으로 이게 시합 나가고 이게 마인드 솔직히 그렇잖아.
어, 마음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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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운동선수 같은 거 시합 하기 전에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스토리가 너무 있어가지고 아, 대박이었어.
맞아요. 또 대박이었던 거는 그 저희는 오순정 지원자를 되게 높이 봤어요.
아, 진짜 대박이었어요. 네,
타격적인 실력을 오디션 때도 너무 잘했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희는 어찌 보면 큰 기대는 안 했어요. 그 대신
음,
맞아요.
포기하지 말고 이기면 최고의 역전 드라마다, 그 얘기를 했었어요.
음.
맞아.
네.
와, 그걸 얘기를 했구나.
그 얘기했어요.
우리가 해, 어,
야, 이거,
가장 힘든
어,
와,
상대고 어려워. 근데 하지만 만약에 너가 이기면 최고의 드라마가 나오는 정도로 어, 어, 히어로
어. 슈퍼히어로 된다.
야,
영웅이 된다.
너는 슈퍼히어로 된다니까.
이거,
이런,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마인드 컨트롤 계속 했어, 우리가 뒤에서.
그리고 이 경기 전에 사실 뭐 전술은 아니고 그냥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드 많이 올리고 많이 움직이고 근육도 많아서 주먹 많이 쓰면 지쳐서 그냥 많이 맞으니까 많이 쓰지 말고 한 방만 노려라.
네. 음, 와.
그 얘기만 했어.
<laughs>
많이 움직이고.
그러니까. 어.
와.
빨리 보고 얘기하고 싶다 이거.
예, 경기를 한번 보시죠.
아.
예.
자, 그럼 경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너무 보고 싶었어.
오.
너무 보고 싶었어.
어, 이거 여, 이거 여기서 나온 거야?
야, 이거는 진짜 최고 빅매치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근데 체격 차이도 나. 아.
우리 순정 파이터의 전환점이 아닐까, 이 경기가.
그러니까요. 십 킬로그램 차이 났겠다.
아, 근데 타격 실력 차이 너무 많이 났다.
그럼 너무 차- 뭐, 너무 차이 났어.
이제 체격 차이를 얘기하시네요.
너무 차이 났어.
아?
이제 체격 차이를 얘기하시네요.
<laughs> 체격 차이가 많이
<laughs>
체급 어, 체급 차이
났어요.
아, 아, 이제 체격 차이를 얘기하시네.
많이 나. 어, 너무 많이 나. 많이,
이,
아, 느껴보니까 이런 마음이네요.
너무 많이 나. 그러니까 아, 엄청 커.
체급 차이 크죠?
야,
십 킬로그램가 넘게 차이 나는데 어떻게 이겨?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 이상, 십 킬로그램 이상이야.
예.
그러니까
야,
근데 저렇게 가다 버린 사람 위에다 주먹을 많이 쓰면 많이 지쳐 또.
어, 어. 그러니까 힘들어, 힘들어.
희한하게 얼굴로 맞으면 안, 안 지치는데 가드 위로 맞으면 지쳐.
근데 이, 이런 것도 잘 버텼어, 아무개가.
그렇죠, 참.
김아무개가 레슬링 방어도 사실 약한 편인데 잘 버텼어.
어, 어. 아무것도 몰랐잖아.
음, 격투를 배운 적이 없어요.
그렇잖아. 어,
아, 체급 차이 많이 난다.
어, 어떻게, 진짜 대, 대단한 것 같다, 진짜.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근데 하- 확실히 로우 킥도 많이 맞았어.
네.
많이 맞았어요.
네. 많이 맞았고 잽 같은 것도 진짜 많이 맞았어. 이거 봐봐.
아유, 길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
어.
사실 좀 실력, 스킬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오순정님이 훨씬 유리했는데.
아, 아, 와,
어, 많이 맞았어요. 네 방.
야,
와, 어, 와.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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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야, 거의 케이오다.
와, 진짜.
아, 오순정 쎄 주먹.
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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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지금 한 열 개 맞았어.
잘, 어, 잘 보고 있어. 와, 근데 앞으로 가잖아, 아무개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덜 맞은 거야.
와.
아, 진짜.
그러니까 이거 봐봐. 계속 움직이면서 계속 가.
와, 어떻게 저렇게 싸울 수 있지?
그러니까, 어.
파워도 세, 오순정.
안, 안, 안 했는데?
진짜 올리고,
어, 근데 원래 이 정도 맞으면 포기하거든.
그죠. 가드 올리고 위빙을 해도 근육도 많고 안 배워서 느려.
어, 어, 어. 어우, 잘, 포, 어, 어우. 근데 여기서,
와.
아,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마운트 안 돼, 마운트 안 돼.
아, 그래. 그라운드도 갔었어.
아이고야, 이거 위험하지.
그러네.
와.
그라운드 간 기억이 안 난다.
네. 와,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걸 뒤집었다고?
야, 이거 와.
그러니까,
야, 그라운드에서도 많이 지치는데.
그러니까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요. 저 진짜 힘들었을 텐데.
많이 맞았어. 여기서도 pounding 많이 맞았어. 마- 받았어.
야, 이거 진짜 드라마다.
진짜, 진짜 드라마다.
와, 이거 진짜 편집 없이 내야 된다, 이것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야, 이거 거의 referee가 스탑 할랑 말랑 하는 정도였는데, 음,
그러니까, 어, 그렇지. 여기서 나도, 음,
이 정도면 정신없지.
아우,
바지 들어가면 안 돼, 바지 들어가면 안 돼. 지금 referee가 계속 스탑하려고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서 바로 가.
와,
어우, 그러니까 계속 이,
이 라운드 갈 거야.
와, 여기서 앞으로 가. 그러니까 봐봐. 지쳤어.
어, 좀 지쳤어. 오순정이 약간 지쳤어.
여기 봐봐. 어, 어우. 근데 계속 맞았어.
어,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와.
야, 이거를 여기서.
대박이다 진짜.
그러니까 일 라운드 음.
일 라운드 끝나고 어떤 얘기 좀 해줬어요?
저 같은 경우는 체력 소모가 너무 많이 되니까 킥을 좀 차지 말자.
음.
이제 펀치로 하고 <clears throat> 뭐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이제 킥을 그만 써라. 너무 힘들어. 지금 너무 지쳤다. 그러니까 이제 펀치로만 해도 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이길 수 있다.
음. 예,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네.
우리는 일 라운드 끝나고 그냥 그 괜찮다고 생각해 잘 버텼고 주먹이 너무 세니까 버틸 수 있는 거는 가드 많이 위에 올려서 가드 위에 맞는 거, 많이 움직여서 열 개 맞을 거 하나 맞는 거, 그리고 내 머리에 주먹이 닿을 때 그때 맞출 수 있는 타이밍이다.
어. 어, 어. 음.
계속 움직이다가 한 방만 노려라. 주먹 많이 쓰지 마라.
너무 쓰면
가드 위에서 너무 많이 쓰니까 그 얘기만 했어. 많이 쓰지 마라.
뭐 정확, 정확하게 하셨네요.
아, 그리고 그 얘기 있어. 그 근육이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이트가 약하니까 훅 하라 했어. 훅 하라고.
스트레스 절대 하지 말고 이게 이렇게 되니까 이게 무조건 이렇게 다.
음. 훅이 세다, 주먹 있다 했는데 두 번째
어, 어, 어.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렸대요. 네, 김아부님.
안 들리지? 안 들리지?
아.
무슨 말인지 정신없지?
그러니까 이제 형들이 해서 한 게 아니라 자기가 잘했다.
예. 아, 근데 그 얘기를 대기실에서도 계속했죠.
아, 그래요?
<laughs> 대기실에서 똑같은 얘기를 계속했어요.
<laughs> 아, 그래요?
계속 얘기했어요.
<laughs>
예, 왜냐? 중간에는 안 들려. 어차피 기억 못해.
아.
맞아.
대기실에서 계속 한 열 번 얘기했기 때문에.
아.
그리고 세컨 뒤에서도 우리가 얼마나 소리 지르면서 머리 움직여, 가드 올려.
그렇지. 우리, 우리 봐봐. 두, 둘이 엄청 움직이고 있는데 둘이는 가만히 있고.
음. 그럼요. 그러니까.
야.
이게 오히려 더 선수가 정신 사나워질 수 있어서.
맞아요. 응.
이기고 있을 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저렇게 맞고 지고 있을 때는 큰 소리 한 번 하면 가드!
어.
하면 갑자기 딱 한다니까요.
그렇지. 올라간다니까.
그죠?
어. 그거 몰라서 그래.
야.
그러지 않다.
<laughs> 아니 잠깐만요. 자기가 잘하는 선수는 아 지도 잘해가지고 이겼다고 그러고, 우리가 잘했다고 하면 어 아니라고 그러고.
아까는 뭐 체중, 체중 차이 왜 얘기하냐고 그러고 여기서 계속 체중 차이 얘기하고.
보니까 그게 그게 보이더만.
아, 그러니까 어,
<laughs>
체급 차이 억울하잖아.
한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나?
십오 킬로그램 넘게 차이 나지.
어, 십오 킬로그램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체중 그렇게 너무,
안,
체중 차이 나면 만내지.
어, 너무 많이 나가.
안 되죠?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거 아시는구나.
안 되지.
안 돼, 안 돼.
당연히 안 되지.
아, 그렇구나.
선수끼리도 안 돼.
왜 체급이 있겠어?
그러니까.
선수끼리는 안 되죠?
안 되지.
아니, 그러니까 그 게임은 괜찮아.
네?
게임은 괜찮아.
어, 게임은 괜찮지.
게임은 괜찮아. 당연히 그러지.
격투기는 안 돼.
어, 격투 안 돼.
게임은 돼.
어, 게임, 게임은 괜찮아.
이길 수가 없구나. 아.
<laughs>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왜?
최두호 멘토 어디 있어요? 지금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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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최두호 멘토 지금, 지금 누구한테 지금 문자 보내고 있어요?
오!
시간, 시간.
어?
참.
어,
타이머, 타이머.
타이머 하잖아요,
잠깐만요.
야, 와, 이런 사람이
와, 이건
타이머.
어딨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매미킴 올리겠다.
아하!
제자 경기 중 핸드폰?
아, 진짜.
타이머 하잖아요, 타이머.
어?
오, 이거, 아, 이건 아니야, 이게, 아,
어? 나 지금 경기 중?
아하!
아, 이거.
에이.
오호. 야, 이거.
아, 너는 좀 선수가, 야, 문자 보내고 있는 거잖아.
타이머 보는 겁니다.
제가 봤어요. 나 오빠 일하고 있어라고 보내요.
아하, 이게 진짜 좀
에이.
아, 좀 그래, 좀 그때 좀
그렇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그랬다. 오빠 일하니까 지금 와
타이머 얼마나 제가 타이머 열심히
아니,
이따 연락할게 하더라고요.
봤는데 목 다 쉬었어, 저 타이머 소리 지른다고.
그 시간에 문자 보내는 건 난 또 처음 봤어.
아, 좀 그때 좀 너무하다 생각했어요.
와, 뭘 보냈어?
아,
아,
이렇게 또 저를 또 보내려고 지금.
아, 야, 이거 매미킴 티비 특종이다, 이거.
와, 진짜 너는 진짜.
아, <laughs> 매니킴.
와, 이거 봐봐. 제대로 걸렸어. 봐봐. 제대로 걸렸어.
아, 저 눈빛은 무조건 문자예요, 저거는.
어, 어, 문제, 문제.
예.
어.
맞아요. 제가 봤습니다.
타이머 아니야, 타이머 아니야.
그래서 제가 감히 어찌 그러겠습니까.
아.
전사들이 싸우는데.
자, 보겠습니다. 아, 예.
자, 아.
경기가 시작하도 계속 지금 문자를 보내고 있어요.
음, 음.
<laughs>
음. 대박이죠.
그러니까.
와, 덩치 차이 나긴 난다 진짜.
어우, 그러니까. 잘했어, 잘했어. 타이밍도 좋긴 좋았어.
어이, 일단 이렇게 해도 이길 수 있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펀치만 해라.
어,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확실히 바뀌었네요, 전술이.
근데 킥 안 해, 킥 안 해.
근데 이제 킥을 쓰지 말라 그러는데 중간에 킥을 차거든요. 그거를 후회 엄청 하더라고. 그때 너무 힘들었다고.
아, 그래도 조금 맞아서 그런가?
아, 고개 숙이는 거 보세요.
어, 어, 그러니까.
와, 우리말 들었어요. 아이고, 숙이다가 엎어 맞았어.
뭘 봐봐. 어, 그러니까 잘해.
고개 숙이는 것도 들은 거예요.
어.
어, 가, 가, 가드 자, 진짜 잘해.
고개는, 고개는 당연히 숙이지 않나?
가드가 진짜 잘했어. 이거 봐봐.
<laughs>
자, 오, 우리 말 잘 들었어.
많이 숙인다.
어, 그렇지.
아, 그런 건가?
어, 어, 여기서, 어, 와.
어, 로우 킥 차지 말아야 계속 차네요.
그러니까 그거를 끝나고 말하더라고.
어, 그 계속 앞으로 가. 계속 앞으로 가. 이거 봐봐.
그죠. 앞으로 가면 열 대 맞을 거 두 대 맞는 거예요.
어, 남자야, 남자야. 와.
그러니까 이렇게 서서 나가지 말라 그랬는데 이것도 말 안 듣고.
한 방만 맞으면 돼요.
아, 근데 체력도 좋다.
음.
그러네. 체력 좋네.
근데 힘, 엄청 힘들어. 엄청 힘든데.
네.
와우. 근데 와.
여기서나?
와, 진짜 저렇게
체력도 우리 체육관에서
아,
딱.
운동 몇 번 하더니만 금방
근데 힘들어.
어,
좋아졌네.
오.
저기서 이제 펀치만 계속 저렇게 뭐 해도.
그러니까. 와, 근데 다리도 진짜 아프.
근데 이거를, 이, 여기, 이거를 엄청나게
아, 이거, 이거,
아,
후회했어요, 본인이.
이거, 이거.
끝나고 나서.
아, 그래? 여기서?
많이 흥분했네.
세 번 차고.
어, 그렇지. 어. 근데 맞아서 조금 아, 아픈 거 보여서 그래.
그런 거야. 방어를 못하니까.
아이고.
아, 다시 봐도 너무 아파.
아, 이거.
입이, 입이 좀 많이 벌어졌다, 그죠?
그러니까, 어, 힘들어, 힘들어.
저 킥 세 번 찬 걸 되게 후회하더라고.
사십, 사십 초야.
어떻게 됐지?
오, 오!
여기서 한 대 맞는 것 같아.
어, 안 맞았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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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도
아, 턱이 너무 들려. 아쉽다.
오,
힘들어. 아마 힘들어.
어떻게 이겼지?
오순정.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하나, 하나 들어가.
아,
그렇지. 여기서,
아,
아니, 아니, 도망가다가.
여기서 들어가.
고개, 어우, 가드 올리고 고개 숙이고.
여기.
아, 아, 안 맞네.
오!
그러니까 저게 불안해가지고 아 저렇게 도망가지 말라 그랬는데.
어. 그러니까 위험해. 그렇게 하면 위험하잖아. 위험하잖아.
많이 친다, 많이 친다.
여기, 여기에서, 여기서.
어, 어. 어.
하나 걸리나?
여기서.
와, 맞으면서도 맞으면 어.
아,
오!
어, 이거다, 이거다.
아,
어, 여기서 우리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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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니까 아, 저게 다 아는데.
어, 어, 이거 맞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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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
오,
아,
정신없다.
와, 아, 와,
와, 이걸 역전했어. 와,
너무 아쉬워. 아,
와,
우리 뒤에서 난리 났어.
다시 봐도 너무.
우리 우리 난리 났어 옆에서.
<laughs> 난리 났어.
막 점프했는데.
와, 우리 나, 우리
아, 근데 김아무 진짜 멋있어요. 아, 너무 멋있어요, 김아무.
와, 뒤에, <laughs> 뒤에서 난리 났어, 우리 둘이.
우리 와,
야, 이거는 솔직히 뭐.
성훈이 형도 난리 나고.
난리 났어, 난리.
와, 난리 났어, 뒤에서.
와, 진짜 너무.
야, 이거를, 아, 한 방에 있었네. 하나 딱 맞았네.
어, 한 번, 한 번 맞으니까 이게 이렇게 피하니까 이게 위험해.
예. 걸리면 가는 거지 뭐.
근데 이거는 근데 진짜 오순정 님도 좀 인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와.
아,
아, 당연히
아,
이거는
그렇지.
그럼요.
끝까지 저렇게 싸웠단 말이에요.
그래, 맞, 끝까지, 끝까지 잘했잖아.
분명히 이기려고 했으면 이 라운드부터 태클 했어도 아마 이겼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얘기하시더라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싸우고 싶었다고.
저 인정하죠,
아, 그게 너무,
아, 근데 진짜
인정해요.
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멋있어.
이런 빅매치, 우리가 원하는 그림이에요. 물론 어, 우리가 이겨서 기분 좋은 것도 있지만 패자를 응원하고 싶은 마음.
음.
아, 진짜
와, 이거는 아 지금 봐도 좀 올라 올라와네, 그제?
이거는 진짜 저희 진짜 저때 기분은, 야, 성훈이 형 진짜 예전에 그 멜빈 맨호프랑 싸울 때 나 그 정도의 역전이었어.
아, 오,
난 진짜.
진짜 그 느낌이었어요.
그때도 딱 이랬던 것 같아요.
어, 그때 막 형 맞고 도복 끌어당기고 막 하고 있는데 뒤집어지면서 암바로 이겼을 때 그 역전 사람들, 그리고 이겼을 때 형이 좋아하는 이 느낌이 여기랑 너무 똑같았어요.
이런 느낌으로 좋아했었어요. 암바로.
아,
야, 이거를 보면서 어떻게 멜빈 맨호프 경기가 나올 정도로 아, 감동이 진짜.
이제 그 와,
그런 거 보면은 우리가 명경기와 재밌는 경기는 꼭 일류 선수가 아니더라도 그 열정과 서로 이런 모든 걸 다 쏟는 경기를 하면
그러니까요. 아,
그렇지. 어, 야,
그 똑같은 감동이 오는 것 같아.
이게 격투기의
맞아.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매력인 것 같아요.
아, 좀,
맞아, 맞아. 진짜 오늘 어, 편집되기 전에 영상을 한번 보니까 그때 그런 감동이 다시 왔어요. 예, 너무
그대로 전해.
그, 어, 그렇지.
빅매치였잖아요. 모든 경기가 거의 이 정도의 감동이 있고 정말 변수도 너무 많았고, 뭐 기왕이면 어, 우리 섹시매미에서 어, 경량급, 중량급 다 우승자가 나왔으면,
맞아요.
하!
예. 그리고 시즌 투에서 다시 한번 붙기를 너무 <laughs> 바라고 있습니다.
<laughs> 하! 너무 욕심이 좀 과하시다.
예. 예.
제가 봤을 땐 우리 팀의 슈퍼좀비 팀에서 우승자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근데 이렇게 무시하다가 김아무개님이 이겨가지고 이번에.
음. 와.
와, 김아무개님 진짜 너무 팬입니다.
아.
김아무개님.
김아무개가 결승까지 갈 수 있는지도 기대해 주십시오.
네.